나 잘났으니까 그 영주권 나한테 주는 게 너네 국익에 도움이 되니 내놔.
나중에 내 투자금 회수 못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
취업 연령에 있는 사회 초년생들을 자녀로 둔, 유학생 자녀로 둔 부모님들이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옵션으로 신분의 불확실성이라는 걸 고려할 수밖에 없거든요.
문송하는 사람들, 예, 문송하는 사람들.
<laughs> 예. EB-5가 새롭게 투자금이나 이런 게 바뀐 지 좀 됐죠? 한 2년여 됐나요?
예.
최근 뭐 분위기나 트렌드 그리고 실제 얼마나 변화됐는지에 대해서 또 궁금한 부분들이 많아서요. 오늘 모셨습니다. 유 변호사님.
아, 예.
가장 궁금한 게 뭐 여러 EB-5를 광고하거나 이렇게 프로모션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신 내용이기도 한데, 지난 2년 전의 프로그램 대비 굉장히 개선된 것이 취학 연령 또는 취업 연령에 있는 자녀들이 영주권을 우리가 뭐 항상 뭐 미국에서 취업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잖아요.
네네.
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스트롱한 솔루션이 됐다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그게 어떤 얘기냐라는 걸 궁금해 하시는 거죠.
맞습니다. 네.
간단히 설명을 해주시죠.
EB-5 법 개정이 이루어지면서 과거와 이제 가장 크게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, 특히나 이제 한국에서 자녀가 이제 유학 중이시거나 이제 유학 졸업을 하셨고 이제 취업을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는 것이, 예전에는 이제 자녀 이름으로 I-526, 그러니까 EB-5 청원서를 제출을 하더라도 영주권 신청서 I-485를 동시 접수할 수 없었는데 그게 가능하게 바뀌었다는 점이고요.
네. 그 말은 지금 결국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는 아이가 본인이 주 신청자가 돼서 이 EB-5를 하게 되면 그 신청서의 첫 단계가 I-526 청원인 건가요?
네네. 네. 예, 예. 네. 예, 맞습니다.
그 단계에서 취업 허가에 대한 신청까지 같이 할 수 있게 된다.
영주권 신청인 I-485를 하면서 취업 신청서인 그 워크퍼밋을 받을 수 있는 신청을 같이 할 수 있는데요.
예.
예전에는 그게 안 됐는데 동시 접수가 되니까 I-526을 진행하면서도 취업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상태에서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.
네. 그러니까 그 말은 예를 들어 대학 졸업반에 있는 어떤 뭐 20대 초중반의 아이가 있어요.
예. 네네.
근데 사실 그렇잖아요. 뒤이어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취업에 있어서 이 신분이라는 게 굉장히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, 그런 상황에서 아이가 EB-5를 주신청자로 들어가면 그때 뭐 예컨대 526이라고 하는 첫 단추를 접수를 하고 나서 그 워크퍼밋을 같이 접수를 하면 빠르면 몇 개월 내라도 합법적으로 고용주의 어떤 스폰서십 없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내가 자격을 확보한다는 얘기인 거죠.
예. 네. 네. 아, 물론이죠. 예, 물론이죠.
그러면 굉장히 파워풀하잖아요. 특히 우리가 <laughs> 저는 이제 미국에서 이민 1세대로서 자리 잡았던 그 과정이 다 뭐 F비자, 유학생 비자로 하다가 OPT다, 그리고 또 H1B로 이어지는 거였었는데, 그죠.
보통 그 경로를 많이 타죠.
지나고 나면 이게 별게 아니지만 이게 취업의 어떤 그 관문을 뚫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 취업할 수 있는 그 고용에 있어서 결격 사유가 아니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, 원래는 H1B를 늘 해오던 것이 금년에도 뭐 경쟁률이 추첨해서 뽑히는데 뭐 4대1, 5대1?
네, 대략 그 정도 되죠.
그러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심사해서 최종적으로 H1B 비자를 받는 것을 나의 어떤 플랜으로 삼기에는 불확실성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.
너무 높죠. 실제로 H1B를 여러 번 하셔서 STEM OPT 기간 동안 세 번씩 하시고 이런데도 안 돼서 결국 한국으로 돌아오신 분들도 꽤 많고요.
예.
그리고 지금 보니까 금년에 4대1, 5대1이면 예년보다 더 높아진 것 같은데 경쟁률.
작년이 좀 비정상적으로 높았고요. 올해는 좀 낮아졌습니다.
작년이 얼마였었어요?
작년이 뭐 7대 1에 가까웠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좀 작년에는 약간 그 시스템의 그런 어떤 허점을 이용해서 좀 복수지원한 사람이 많아서 좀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해였고요.
그럼 어찌됐건 전형적인 그 취업 비자라고 하는 H1B가 더 이상 현실적이지 않은 그것만 놓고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할 수는 전혀 없는 거다.
불확실성이 너무 크니까.
학생의 입장에서도 그렇지만 고용주의 입장에서 저도 이제 직원들을 뽑잖아요. 그랬을 때 유학생으로서 여기 미국에 자리를 잡으려는 사람들을 이렇게 뽑는 데 있어서 신분의 불확실성이라는 걸 고려할 수밖에 없거든요.
물론이죠.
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뭐 H1B 하고 OPT 하면 이어지겠거니 했는데 그 자체가 불확실한 게 더 이상 딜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 신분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, 그러니 영주권이 갖는 의미라는 게 정말 미국에서 뭔가 자리를 잡고자 하는 그런 사회 초년생들한테 저 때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생긴 거라는.
점점 더 의미는 커진다고 봅니다.
근데 변호사님 말씀은 그게 말하자면 실제로 해결이 된다는 거죠.
그렇게 해결될 수 있는 솔루션이 어떻게 보면 되어버린 거죠.
그렇죠. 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 부모님들 입장에서 또 한국에서 이제 뭐 미국의 대학교를 나와서
제가 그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첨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. H1B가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항으로서 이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이 말씀을 드린 건데요. 거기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H1B는 된다고 해도 그 고용주에 좀 묶여 있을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H1B 스폰서를 받아버리면 사실은 내가 굳이 여기 말고 다른 데로 가고 싶은데 그게 좀 여의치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처음부터 내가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하면서 일할 수 있는 자격을 전혀 고용주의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중간에 뭐 어디로 이직하고 싶으면 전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지금 다 보시는 분들이 어떤 얘기인지 이해하셨겠습니다만, 영주권은 내가 영주할 권한을 얻는 것이고 그 영주권을 토대로 이 워크퍼밋을 받는다라는 것 또한 내가 고용주가 누가 됐건 간에 그거는 무관하게 내가 합법적으로 어디서든 일할 수 있고 심지어 사업을 할 수 있는,
어떤 형태의 일도 할 수 있습니다. 예, 물론 개인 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.
사업도 할 수 있는. 그러니까 결국 그 말은 H1B는 그 특정한 스폰서에 어떤 고용되어서만 일을 할 수 있는 건데,
사실 그것 때문에 좀 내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우보다 좀 손해를 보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고요. 근데 그런 단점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죠.
전통적으로 뭐 미국의 영주권을 받고 이주하려는 그런 분들의 관심의 대상으로서의 EB5도 있겠지만 특히 지금 말씀드렸던 관점은 이제 취업 연령에 있는 사회 초년생들을 자녀로 둔, 유학생 자녀로 둔 부모님들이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옵션으로서 EB5였던 것 같습니다. 2년 전에 바뀐 프로그램의 장점에 대한 걸 얘기를 했고, 그 밖에 우리가 꼭 주목해야 되는 것들, 결국 EB5라는 게 투자를 통해 미국 경제에 기여하고 고용을 만들어낸다. 근데 우리가 직접 못하니까 그걸 대신해 줄 수 있는 간접 투자 상품으로서 뭐 부동산 개발 사업이나 이런 데 우리가 regional center를 통해서 투자하잖아요. 그랬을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어떤 특정한 프로젝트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신다면요.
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걸 전부 다 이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꼭 이제 고려하셔야 될 점을 말씀드린다면 그 regional center의 좀 트랙 레코드를 좀 꼼꼼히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냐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예.
그 말씀은 어떤 관점인 건가요? 그러니까 트랙 레코드를 본다.
영주권은 EB-5를 통한 영주권 진행은 전체적인 성공률을 보면 높은 편입니다.
그러면은 대체로 이런저런 그 regional center들을 통한 상품이 안정적이다?
예, 실제로 뭐 I-526이나 829 승인율을 봐도 90% 이상 항상 넘어가니까요. 예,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 risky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 뭐 영주권까지는 갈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 맞는데, 근데 그 다음으로 이제 보통 중요시 생각하시는 게 그러면 내 투자금 이거 내가 받을 수 있느냐?
그렇죠.
예, 투자금 지금은 또 상향이 돼서 이제 80만 달러의 투자금인데요. 예, 이걸 받을 수 있냐라는 건데 사실은 그 이민법에서 이걸 반드시 반환하는 거를 보장은 하지 못하게 돼 있지만 얼마든지 반환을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내가 언제쯤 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을 것인가가 중요 관심사 중에 하나잖아요. 예. 근데 그러면 사실은 이게 가끔 가다가 프로그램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사실은 처음에는 다 마케팅을 할 때는 다 이게 받을 수 있다, 회수율이 거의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하지만 실제로 어떤 컨스트럭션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기든지 어떤 파이낸싱에 문제가 생겼든지 해서 이제 회수가 안 되는 경우가 다 있고요. 근데 그게 그 제가 말씀드린 그 regional center의 track record를 보면 그런 사례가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좀 정리를 하면 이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인데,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간접 투자 상품들이 다 안전하다, 영주권을 받는데 그쪽 시장도 뭐 굉장히 competitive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EB5를 하는 데 있어서의 주된 관심이라는 것은 내 영주권 잘 받는 게 당연히 가장 큰 관심일 것이고, 그 다음으로 영주권을 받고 나면 내 투자금 제대로 받는 게 관심사일 텐데, 오히려 첫 번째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, 그러니까 당연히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하겠으나 상황을 보면 그런 것들은 당연히 확인할 부분이겠고, 근데 더 중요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는 원금 상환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그걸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관점에서 검토가 필요하다, 평가가 필요하다.
맞습니다. 예, 간과하라는 뜻은 아니고요. 네, 예. 그럼요.
그리고
투자자 입장에서도 나중에 내 투자금 회수 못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애초에 시작 안 했을 분들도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
따라서 그런 관점에서 업계 트랙 레코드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. 당연히 뭐 이게 투자금 반환과 관련해서 투자 계약서상에 어떤 조항들이 있는지도 보겠으나 뭐 그거는 뭐 저희 같은 변호사들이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일반 사람들이 평가하기는 쉽지 않겠으나, 적어도 이런 실제 프로젝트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원금 상환에 있어서의 히스토리라던가 그런 것들은 뭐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요.
요청하면 됩니다. 네, 예, 꼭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.